많이 먹으면 <laughs> 잘 가는데 다이어트 할 땐 진짜 너무 힘들어서 일주일 동안 안 갈 때도
음, 음, 음. 음, 음, 변비가 심해서 장마비가 오고 이러면 굉장히 응급한 병이 오기도 해요. 장폐색이 오기도 해요.
장폐색이 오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암유어닥터의 박원정.
박종환입니다.
오늘은 변비 얘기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누나가 변비가 심해가지고
진짜로
음, 음,
진짜로 그래요.
이거 나가도 돼요? 방송에?
누나는 안 봐가지고 변비 때문에 맨날 샐러드를 먹는데 해결이 안 된다고 푸른도 먹어보고 여러 가지
<laughs>
음, 음.
먹어보는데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원장님들은 혹시 변비 걸려보신 적 있으신가요?
박 원장님도 배 아파가지고 자기 복부 CT 찍어보고 싶다고 찍더니 변비 진단 내리고 변비약을 먹기 시작했어요.
진짜
<laughs> 변비가 뭔지 이야기를 해보면 질환이라기보다는 증상 중 하나죠. 횟수와 관련이진 않아요. 저는 변 하루에 3번, 4번 보는데 무슨 소리냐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 변 본 다음에 남은 잔변감이 딱딱해져 있다는 게 변비예요. 변 좀 딱딱해도 불편감 없으면 변비라고 이야기 안 해도 돼요.
변비는 10대부터 30대 여성들이 대부분은 계속 달고 살고 계실 거예요.
음, 음, 음,
왜냐면 먹는 식사량 자체가 작고 탄수화물 좋아하잖아요.
음,
장 운동이 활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약간 짧게 입는 크롭티 <laughs> 유행하잖아요.
아, 네.
되게 위험인자입니다.
음,
크롭티가요?
네, 배가 차갑잖아요. 장도 근육으로 감싸져 있기 때문에 활발하게 움직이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왜 누구 배는 똥 빼, 엄마 손은 약 손 하면서 문질러 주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손의 열을 가해지면서 애기 장 운동을 활발하게 시켜주는 것도 크거든요. 그래서 저는 온열 찜질팩 이런 거 하고 있으면 훨씬 더 호전이 돼요.
음. 젊은 여성분한테서 변비가 잘 오는 이유는 식상이 워낙 작다 보니까 대장의 변량은 정말 조금 남아있어요. 그러면 대장에 오래 머무르고 돌처럼 딱딱해져요. 결국에는 우리 몸이 대사시킬 수 없는 충분한 식이섬유가 들어가줘야 돼요.
너무 많이 느끼는 게 많이 <laughs> 먹으면 잘 가는데 다이어트 할 땐 진짜 너무 힘들어서 일주일 동안 안 갈 때도 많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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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럴 때는 그 전날 기름진 거 아니면은 양이 많이 불려질 수 있는 것들, 예를 들어서 잡곡류나 고구마류나 식이섬유가 풍부한 유를 먹으면 다음날 편안하게 대장 활동을 할 수 있는데 너무 적게 먹고 빵같이 소화 잘 안 되고 딱딱하게 되는 것들만 먹잖아요, 여자들이.
예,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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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 보니까 만성적으로 변비를 앓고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보통 배가 아파서 오시면 제일 먼저 청진이랑 이런 걸 해보게 되는데 장음이 굉장히 떨어져 있어요. 결국에는 장운동도 같이 떨어져 있거든요. 좀 많이 걷는 게 중요하고 공복 때 물을 좀 자주 마셔줘야지.
그렇죠. 맞아요. 물 섭취도 안 하는 것도 커요. 예를 들어서 여성분들이 공복에 아메리카노 마시면서 카페인을 먹는 거를 물을 먹는다고 착각을 하는데 사실 카페인은 수분보다는 이뇨작용이 더 커서 탈수를 일으키고 장에 남아있는 물을 정체를 안 시키기 때문에 오히려 물을 먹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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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는 CT로 많이 환자들을 접하잖아요.
음,
근데 진짜 마른 여성분들은 대장 안에 변들이 꽉 차 있어요.
음, 음, 음,
딱딱한 게 꽉 차 있다 보니까 장에 통증을 많이 일으킬 수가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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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샐러드를 먹었는데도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장 운동이 좀 떨어져 있는 사람들한테는 그게 더 안 좋을 수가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경우도 있는데 샐러드 많이 먹었을 때 가스 차고 더부룩하고 이런 사람들도 좀 있거든요. 포드맵이라 그러는데 그게 많은 음식들이라 가지고 샐러드를 잠시 중단해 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리고 익힌 야채나 익힌 브로콜리나 익힌 당근 먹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죠.
익힌 야채가 훨씬 편할 수 있죠.
제일 제가 변비로 힘들었을 때가 애기 엄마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애기 낳고 난 산후 직후가 진짜 너무 힘들어요. 브론주스든 변비약도 먹고 해봤는데도 너무 힘들었는데 몸 푼다 뭐 이런 의미로 미역국을 산후에 먹이는 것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생야채를 먹기에는 엄마들이 아직은 장에 운동성이 떨어진 상태에서 생야채를 소화시키기엔 힘들고 그래서 미역국과 같은 소화시키기 좋은 음식을 먹이게 하는 게 아닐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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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도 더, 각도가 만들어져야지 변이 나오거든요. 직장 항문이 각도가 있어요. 변 보는 순간에 각도가 이렇게 펴지거든요. 펴져서 나오는데 다리 각도를 만들면 변 보기가 훨씬 수월하죠.
그럼 어떤 자세로 하는?
받쳐놓고 이렇게 쪼그린 자세. 쪼그린 자세. 그렇지.
푸세식 변기가 그렇게 돼 있네요.
아, 푸세이 종인데,
저희 어머니가 나이가 들수록 변비가 더 심해지는 것 같다 이런 얘기도 하시던데 나이랑 또 상관이 있는 건가요?
상관 엄청 있죠. 모든 근육은 나이가 들수록 소실이 되고 장 근육 또한 똑같고요. 장도 신경총이 촘촘하게 다 있어서 얘네들이 잘 연동운동을 할 수 있도록 근육도 도와줘야 되고 신경도 도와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나이가 들면서 퇴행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면 변비가 자연스럽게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또 소화력이 떨어진다 보니까 더 악화되는 악순환의 cascade에 빠지는 분들이 마르신 어르신들한테서 많아요.
나이 드신 분들은 대장 내시경 해보면 장이 굉장히 잘 늘어나요. 대장의 변을 잘 머물고 있어요. 그러면 더 변비에 더 취약해지게 되죠. 그런 경우에는 약의 도움을 필요한 경우가 많이 있다.
젊은 사람들 중에 과민성 대장증후군 이런 것도 많이 겪으시잖아요. <laughs> 겪고 계신가요?
네, 있습니다. <laughs> 스트레스 받고 이러면 화장실 가고 싶습니다.
<laughs>
위장관이 자율신경계의 영향을 받고 하기 때문에 교감신경도 스트레스 받으면 코티졸 분비되잖아요. 그럼 위장운동이 처지기도 하고 과민성이 막 생겨요. 그냥 신호가 올 수 있죠.
제가 인턴 때 손가락 finger enema라고 직접 변을 파내는 procedure를 하게 돼요. 그게 인턴 응급실에서 큰 잡 중에 하나인데 제가 딱 두 부류였어요. 젊은 여성 아니면 할머니. 사실 응급실까지 오는 거는 내과 가고 여러 가지 약을 먹었는데도 호전이 안 되니까 응급실 오는 거고.
배가 아파가지고 계속 못 먹으니까 식상 더 줄고 좀 뛰어야 돼요. 그럼 <laughs> 일주일에 150시간 이상.
다 뛰는 거네요, 정말. 힘들죠.
아, 150분 이상.
유산소 운동하는.
<laughs> 일주일에 150분 이상.
<laughs> 그래서
대학병원에 있다 보면 그런 분들 많이 와요. 직장경 해서 관장약을 써고 공기 빼주고 나오거든요.
약을 싸주고. 맞아요.
변비가 심해서 장마비가 오고 이러면 굉장히 응급한 병이 오기도 해요. 장폐색이 오기도 해요.
장폐색이 오게 되는 거죠.
예.
그러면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정말 다양한 환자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검진 중에 소화기 정밀 검진을 신청을 하신 남성분이었어요. 외국분이셨는데 대장 내시경 약을 먹었는데 장이 10cm가량 늘어난 거예요. 근데 이분은 하버드 대학병원까지 갔던 분이었어요. 하버드에서 잘 모르겠다고 하신 거를 메디원에서 <laughs> 찾으시려고 오셨던 분이셨어요. 아무튼 그 원인으로 될 만한 종양성 병변이나 신경학적 병변 이런 것들이 없어서 장의 신경총 문제일 거라고 저희가 추측하면서 추가적인 검사를 해야 된다고 대학병원에 의뢰를 드렸었죠.
그래서 보통은 그렇게 바이오피드백 이런 것도 해보겠지만 약을 충분히 써보고 그래도 안 들으면 대장 전절제를 하기도 합니다.
전절제.
대장을 떼고 소장이랑 항문을 연결시키는 거죠. 그래서 변비는 변 횟수랑 관련이 있지 않고 증상으로 본다.
오늘 영상에서 많은 걸 얘기해 주신 것 같은데 실제로 사람들이 이 영상 보고 이거 하나는 얻어갔으면 좋겠다 이런 포인트 있으실까요?
배가 아프다, 불편감이 있다, 뛰어본다든지 익힌 야채 좀 먹고 해서 증상 완화를 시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충분한 물 섭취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도 공복 때. 그리고
배를 따뜻하게 해주는 거 진짜 중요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효과를 많이 봐요.
변 볼 때 각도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받침대를 두는 거를 권유드립니다. 택배 상자 같은 거 <laughs> 바퀴벌레 없는지 확인하고.
<laughs> 아, 너무 싫어요. 지금까지 암유어닥터의 박원정 감사합니다.
박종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